그래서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 인드라는 인간이란 우상숭배를 안 하고자 해서 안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드라가 1대1로 만났을 때는 여러분들에게 얘기해요. 아, 그러니까 세뇌라는 것은 평등하다. <laughs> 나름대로. 예. 좌이파시에게 세뇌당했건 우이파시에게 세뇌당했건 혹은 인드라에게 세뇌당했건 세뇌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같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굉장히 반발하시더라고요. 상대방이. 아니 어떻게 인드라님의 얘기를 공감하는 것도 세뇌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본질적으로 인드라는 세뇌라고 생각한다. <laughs> 이렇게 얘기했더니 막 반발감을 보이시더라고. 예. 그거는 어떤 의미냐면 이분이 잘 얘기하셨는데 인간은 무언가를 믿고 싶어하는 존재고 그것이 인간의 진화고 발전이었어요. 신을 믿어야만이 인간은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신을 믿지 않았다면 동물과 인간을 구별하는 유일한 구분점이 동물과 달리 인간은 신을 믿는다는 겁니다. 뭐 동물은 도구를 사용하지 못하고 인간만 도구를 사용한다. 이건 막스적 관점이잖아요. 아, 침팬지도 도구를 이용하는데, 개도 막 고양이도 도구를 이용하는데, 예, 인간만이 도구를 이용한다. 이런 것은, 예, 막스가 얼마나 사기를 쳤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예, 인드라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인간과, 예, 동물의 차이는 신을 믿느냐 아니냐 그 차이예요. 원시인부터 지금까지 현대인이 모두 신을 믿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신을 믿지 않더라도 무신론자라도 여러분들 미래가 불안하니까 뭘 보죠? 점을 보죠. 북한에서 유일하게 허용된 종교가 뭔지 아십니까? 점성술이에요. 점이에요, 점. 북한에서는, 예, 탈북인들이 다 얘기하는 게 있어요. 유일하게 허용된 종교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반쪽 일성교고 또 다른 게 점성술이에요. 점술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점술을 믿는다면 그건 역시도 여러분이 신을 믿는다는 얘기죠. 잡신을 믿는 수준이죠. 자연신을 믿는 수준이죠. 인격신을 믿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은 신을 믿는다는 겁니다. 왜 신을 믿어야 됩니까, 여러분들은? 미래가 불안하니까. 미래가 알 수 없으니까. 여러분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 불안해. 아무도 자기한테 안 알려줘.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은 신을 믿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러한 장치가 인간 두뇌에 자리 잡았다. 그게 뭐냐? 전두엽이다. 착시현상이 그것을 얘기하죠. 여러분들이 본대로 인간 두뇌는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전두엽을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한테 편집해서 영상을 보여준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본 대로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이 아니라 전두엽에서 1차 필터링을 한 다음에 여러분한테 보여준다. 왜? 미래를 알 수 없으니까 전두엽이 편집 영상을 내보내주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뭔지 모르니까. 자, 공감세포는 인간이 신을 믿을 수밖에 없고 인간이 진화할 수밖에, 여태까지 다른 동물과 달리 여태까지 인간이 진화할 수 있게 한 힘이에요. 공감세포는. 뭔가 모방을 해야 되니까. 모방을 함으로써 인간은 뭔가 발전을 해왔죠. 재현하고 모방하고 그런 기술 통해서. 자, 동물을 모방하고 다른 인간을 모방하면서 인간은 발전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큰 힘은 신이죠. 공감세포라는 이면에는 신이 있기 때문이죠. 예. 근데 그것을 착각하는 게 인식론인데, 공감세포는 인식론이에요. 공감한다는 거죠. 당신이, 예? 예를 들면 강제북송 탈북어민의 그 막 몸부림치는 모습을 보고 마치 자기가 겪은 것처럼 내가 저 사람이었으면 얼마나 슬펐을까 원통했을까 라는 그런 공감이 들잖아요. 예. 그거지. 그 느낌, 인식론이지. 예? 내가 저 탈북 어민이 되고 싶다. 이게 아니거든. 이게, 예? 인식론이라는 것은, 공감세포라는 것은 저 탈북 어민이 고통을 느끼고 있어. 강제 북송 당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게 너무 이해가 되고 구구절절, 예? 가슴이 아파. 그게 공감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존재론으로 나가는 게 뭐죠? 내가 탈북 어민처럼 되고 싶어? 그건 아니잖아. 그쵸? 예. 공감세포는 어디까지나 신의 도구란 말이죠. 인간이. 예. 그래서 이 공감세포를 통해서 인간은 사회를 만들고, 예? 부족국가, 민족국가, 제국을 만들 수 있었던 힘이 공감세포 덕분이다. 그런데 여기서 이 불안 요소가 생기니까 전두엽이 착시현상을 만들 만큼, 예, 인간의 미래를 미리 만들어서 보여준다 이거죠. 시뮬레이션. 근데 이게 지레짐작이다 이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신인 거죠. 당장 인간에게 필요한 건, 공감세포에서 요구하는 건 신의 모습을 보여줘, 이거란 말이에요. 네.
전두엽이 이 프로그램의 입력에 대해서, 예? 계속 여러분들이, 예? 여러분의 두뇌에게 이렇게, 예? 타이핑 치는 거야. 신의 모습을 보여줘. 신이 뭐야? 신이 뭐야? 신이 뭐야? 전두엽이 막 복잡해고 복잡해가지고 여태까지 있던 정보를 짜집기 해가지고 신은 전갈이 아닐까? 뭐 이런 거. 신은 쥐새끼가 아닐까? 신은 무슨 뭐 저기 뭐, 응? 무슨 마호메트가 아닐까? 신은 뭐 반쪽일성이 아닐까? 뭐 이렇게 전두엽이 여러분에게 나타내주면 아 그렇구나. 반쪽일성이 신이구나. 이렇게 착각한다 이거죠. 그냥 전두엽은 그냥, 예? 급하게 인간의 생존을 위해서 요구하니까 여태까지 이렇게 짜집기 해서 대충 보내준 건데 그걸 믿는다 이거 인간은. 착시다 이거지. 단지 전두엽은 잘 몰라 신에 대해서. 인간 전두엽도 신을 몰라. 근데 응? 출력은 해야 되니까 자꾸 인간이 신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답변해야 되니까 자연신, 인격신 그때그때마다 내놨을 뿐이에요. 그렇죠? 여기까지입니다. 인간은 신을 몰라요. 그러나 그런 신을 모르는 신을 근거로 해서 전 세계 대한민국 헌법에 비롯한 전 세계 헌법은 신을 기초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양심의 자유. 또 누가 판단해 양심의 자유를? 인간이 판단해요 양심의 자유를? 신만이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양심이 있는지 없는지는 누가 알아? 아무도 몰라. 인간인데 어떻게 다른 인간의 양심을 판단할 수 있어요? 못해요. 유일하게 인간의 양심을 판단하는 것은 신밖에 없습니다. 판사도 판단 못해 양심의 자유를. 근데 떡하니 전 세계 헌법에 양심의 자유가 있어. 신만이 판단할 수 있는데 전 세계 모든 헌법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칸트다 이거예요. 조직론적 위계의 법칙, 경험과 추론으로 정립했다고 하셨는데 아까 노래방 법칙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간의 우상숭배라 이유는 무지한 무력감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절대주의 절대 권력을 원하기에 자연신 혹은 인격신 우상숭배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인간이 우상 세뇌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예. 님도 하고 계시잖아 지금. 예. 그때그때마다 하고 있는 겁니다. 예. 본인이 이건 절대 진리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도 그거를 생각하지 않으면 안 돼요. 간단하게 해서 우주의 좌표가 어딨어? 기준이 되는 좌표는 없어요. 지구가 좌표입니까? 그냥 임시좌표야. 지구가 지금 막 뭐, 예?
무슨 뭐 제임스 웹이다 뭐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주선을 날려보내고 막 이러잖아요. 그랬을 때 좌표계 찍을 때 임시적으로 좌표 찍은 게 지구일 거 아니야. 지구가 우주의 중심입니까? 아니야. 그런데도 임시적으로 좌표를 찍었어요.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해돼. 근데 이거를 자꾸 쓰다 보면 마치 지구가 우주의 중심인 양 느껴져. 착시 현상이 발생하죠. 네, 그 간극들을 견뎌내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편으로 구규본론이 절대 진리가 아니잖아. 다른 한편으로 네, 여러분은 또 구규본론을 절대 진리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다른 진리보다 다른 상대 진리보다 인드라 구규본론이 상대 진리 지역에서 난 거야. 모든 게 다 미신이고 세뇌된 것이지만, 예, 어떤 세뇌보다, 예, 모든 것이 세뇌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모든 것이 미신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과학은 검증 단계를 많이 거쳐가지고 상대적으로 더 신뢰도가 높죠. 그래서 다른 뭐 너무 지나친 상대주의자들은 과학이나 반쪽 옴진리교나 반쪽 통일교, 예? 반쪽 신천지가 주장하는 거 뭐가 달라 하면 이렇게, 예, 하는 것도 잘못된 거죠. 예? 같은 미신이라도 수준이 다르다 이거죠. 격이 있다 이거예요. 그런 것처럼 다른 어떤 음모론보다 인드라의 구분론이 훨씬 더 월등하게 격이 있는데 그 격 자체를 무시할 수는 없다. 하지만 그 음모론이나 인드라의 구분론이나, 예, 상대 진리에 불과하다는 건 변치가 않다. 다시 말하자면 우상숭배에서 벗어나는 것들은, 예? 가장 간단해요. 인간은 우상숭배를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신은, 예, 자신에 대해서 솔직하게 인정하면 돼요. 예. 인간은 누군가를 지나치게 좋아하고 지나치게 숭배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본인이 알면 돼요. 알면서 좋아하면 된다. 소크라테스가 얘기한 것처럼 네 꼬라지를 알면 누구를 좋아해도, 누구 아이돌 팬이 되더라도, 정치인 팬이 되더라도 자기 중심을 잃지 않기 때문에 괜찮아요. 설령 인드라를 좋아하더라도 자기 중심을 가지고 있으면 문제가 없어요. 문제는 뭐냐면 자기 중심이 잃어버린 상태에서, 예, 잃어버린 상태에서 누군가를 아이돌 팬이 되고, 예, 정치인 팬이 되면 큰일 날 수가 있다 이거죠. 휩쓸린다 이거예요. 자기를 잃어버리니까. 그래서 무바유님은 자기 중심이 있거든. 예. 그래서 자기 자존감이 뛰어나신 분이에요. 근데 반면에 어떤 분들은 자기 자존감이 많이 깎일 대로 깎였단 말이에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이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게, 예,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 자기 자존감이 많이 깎일 대로 깎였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대상에게 투사가 돼요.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자기가 좋아하는 정치인 성렬을 누군가 비판하면 자기를 깐 것처럼 굉장히 화가 나고 분노하게 되고, 근데 성렬을 깐 거지 자기를 깐 게 아닌데, 혹은 자기가 좋아하는 무슨 아이돌을 까면 지나치게 흥분한다 이거야. 아이돌은 아이돌이고 자기는 자기가 아이돌 팬이긴 하지만 과민 반응한다 이거죠. 자기 중심이 있으면 설령 성렬형을 비판하든 아이돌 팬이지만 아이돌을 까든 어느 정도, 예? 객관적인 거리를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런다고 뭐 나 인드라 예를 들면 성렬형을 누가 까면 그럼 인드라 성렬형 좋아하잖아. 그러나 그럼 말잖아. 예, 그게 중요하다 이거예요. 자기 중심을, 예, 가져야 된다. 그게 뭐냐? 인드라는 마자세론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어떤 신과 인간 간의 관계, 그것을 가지고 있으면, 그래서 태니님한테, 태니님은 무신론자잖아. 그래서 이 마자세론은 그러니까, 예, 가지시고 중심을 가지면 뭐 몽골 박사를 좋아하건 인드라를 좋아하건 뭘 좋아하건 상관이 없지 않겠나. 자기 중심이 있으니까. 어? 아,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예? 구규본론이 틀렸다. 틀릴 수도 있지. 상대 진리니까. 그래도 자기가 스스로 딱 인정할 수 있단 말이야. 인드라 인정하잖아요. 예? 인드라가 어떤 전망을 했는데 틀렸어. 인정하잖아. 인정할 수 있는 힘이 마자세 때문에 인드라가 인정할 수 있는 거예요. 신과 인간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신과 인간 간의 관계에서 인드라 흔들리지가 멘탈이 유지되는 거야. 평정심이 유지되는 거야. 근데 다른 사람들은 마자세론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구규본론이 전부인 줄 알기 때문에 구규본이 무너지면 자기가 죽는다고 생각하는 거야. 성렬형이 죽으면 나도 죽는다. 아니야. 예. 문전비가 죽으면 나도 죽는다. 예? 그럴 수 있지만 반드시 그런 게 아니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8분 이제 30, 예, 2분, 30분 안에 정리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졌네요. 예, 우상숭배, 워싱턴 톡, 데이비스 맥스웰 지지하고요. 워싱턴 톡 중요한데 스콧 스나이더, 인드라 좋아하죠. 스콧 스나이더. 예, 중요한 말들 많이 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이번 사건이 정전협상의 원칙에 반한단다. 아, 스콧 스나이더. 아, 중요한 얘기였고요. 저는 이것을 동맹에 대한 비난이 아니고 문전비 자유파쇼 정권의 행동을 비판하고 있다. 동맹의 가치의 훼손이 아니다. 한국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문전비 자유파쇼 정권을 비판하고 있다고 명확하게 강조하겠습니다. 미국의 소리 방송에서. 예, 미국 의회가 우리나라 대북전단 금지법도 분명히 얘기했죠. 미국의 소리 방송에 의회 호응해서 대북전단 금지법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헌법에 대북전단 금지법이란 건 위헌이고 문전비 자유파쇼 정권이 저지른 폐악이다.
성렬형 정부는 표현의 자유를 더 우선으로 생각해서 이건 위헌으로 판명돼야 된다. 영국 의회기구에서도 어민 강제북송 수사촉구 진상규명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건 정쟁의 대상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이 필요하고 반쪽 민당에서도 이제는 자유좌파 목소리가 커져야 되고 이거에 대해서 반성하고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문전비 파쇼 자유파쇼 정권과 거리를 두고 문전비 자유파쇼 정권에 대해서 사죄하고 국민들에게 사죄하는 모습이 우선돼야 된다. 지금처럼 음모론으로 접근하는 것은 자유파쇼의 길을 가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특히 외교, 안보, 통일 분야에서 이젠 초당적으로 가야만이 한반도 통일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인데 초당적인 길로 가지 않는다는 것은 매우 우려스러운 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김태우 강서구청장이 강서구청장의 일상을 잘 얘기해 주신 점이 인드라는 더 흥미롭고요. 한방에 역전한다 뭐 이런 것들은 뭐 사이다. 이거는 인드라가 참고만 하겠습니다. 자, 인드라가 이렇게 얘기했지만 지금 좌우익 파쇼 변호봉 그 반쪽압의 잔당파들이 지금 장난짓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오래 가지 않아요. 그리고 수사는 지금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데 김태우 수사관 강서구청장 말이 맞습니다. 법대로 원칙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문전비 때와 다르게 문전비 때는 법과 원칙을 다 위배하고 편법으로 다 지금 속전속결을 했잖아요. 반면에 성렬형 정부는 문전비 파쇼 정권, 좌익 파쇼 정권과 다르게 법과 원칙대로 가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한다. 수사는 지금 착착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사이다도 중요하지만 사이다를 위해서 더딘 진행, 개연성 있는 진행이 필요하다는 점을 여러분들 사이다 팬들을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명이 저 우리 늘아 얘기했죠? 우리 늘아 강서구 염창동에 사는 주민으로서 김태우 강서구청장의 인식과 인드라의 인식이 같네요. 이재명이 당대표 되면 박수 치겠죠. 인드라 재명이 안 가잖아. 재명아 당대표 꼭 되길 바라고. 자, 이렇게 말씀드리시고 권성동, 권성동이 오늘 재밌는 얘기 많이 했죠. 인드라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인드라는 시스템 위주로 갑니다. 여태까지 이준석을 좋아했던 것은 준석이가 당대표이기 때문에 인드라는 높이 평가했고 업적을 논했던 것이고, 이제는 임시 권한대행이지만 원내대표 권성동 원내대표가 앞으로 일을 잘할 거라고 저는 보고요. 힘내시길 바랍니다. 권성동. 예.
저는 정쟁에 관심이 없어요. 예, 저는 시스템에 관심이 있습니다. 예, 권성동에 충성하지 않는다. 시스템에 충성한다. 잊지 마시고요. 권성동을 지지합니다. 외모 자부심이 상당한 세훈이 형. 오세훈이 외모에 비해서 예, 흙수저다. 초등학교 때 전학을 4번이나 다녔다. 초등학교를 4번 다녔다. 4군데를 다녔다. 예, 그것이 가난함의 표상 아니겠냐. 인드라는 3번 바꿨죠. 초등학교 때 학교를 3번 바꿨죠. 예, 초등학교를 세 군데를 다녔어요. 예, 세훈이 형은 4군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 뭐 100년 전, 그 다음에 올드튜브, 울릉도 팬데믹, 그 다음에 인천상륙작전 김동석, 진미령 얘기는 알고 있었습니다. 예, 김동석, 예, 김동석 대령 얘기도 알죠? 예, 김동석 대령이 예, 반쪽일성을 예, 죽일 수 있었다 이거죠. 예, 사건 유명하죠. 그래서 이제 대체소설 관심 있는 사람은 저때 김동석 대령이 만일에 반쪽일성을 죽였다면 역사는 어떻게 달랐을까, 이런 데 관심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넘어가고요. 진미령 화이팅! 그래, 이게 토트넘 관계자 내비하고도 연결되나요? 몰랐던 사실입니다. 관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60년대 양상, 70년대 우리 박정희 대통령, 사람 박정희, 당신 송시서 준공식이 비공개된 이유. 여기까지입니다. 34분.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한다. 자기 중심이 있어서 인드라는 연애론 걸러듣는 것도 있습니다. 좋은 얘기네요. 힘내시고요. 좋은 주말 되시기 바라고 새로운 주말 되시기면 고맙겠습니다. 예, 부자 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맞으세요.